바로 이 뒷목 부분, 후두부랑 목 부분 제작하는 걸 좀 알려드릴게요. 사실 별로 대단한 부분은 없어가지고 그냥 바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음, 어떤 걸 들고 올까? 자, 이렇게 해서 보면 크게 뒤통수랑 목 만드는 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우리가 넨도로이드 했을 때처럼 박스를 꺼내다가 turbo smooth 두 번 준 뒤에 실루엣 맞추시고요. 요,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이 가운데 선이 이 십자틀 끝부분에 맞춰져 있어야 된다는 거랑 top view에서 봤을 때 이 가운데 선이 이 십자틀과 이렇게 맞춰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실루엣 맞추는 것 자체는 이렇게 맞춰주시고 기본적으로 이 후두부를 기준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 앞부분을 자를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attach하고선 target weld로 머리 붙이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후두부를 만드는 방법. 다만 이거 할 때 후두부가 좀 이만해야겠죠? 지금 우리 십자틀 만들었을 때 이것처럼 이만해야 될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턱 아랫부분은 이게 왜 이러냐? 자, 이 턱 아랫부분은 얘랑 얘랑 잡아서 브릿지 같은 방법으로 계속 내려서 브릿지를 하면 끝나요. 이렇게 이렇게 좌우 만들어서 턱을 만들고 이 아, 위 뒷부분은 박스를 turbo smooth 두 번 줘서 후두부 만들고 이제 attach해서 그거를 정리를 하면 돼요. 점 정리를. 그 다음에 우리가 신체 만들 때 목을 만들어서 가지고 오면 되고요. 아니다 라고 해도 여기에서 실린더로 이렇게 해서 만드시면 됩니다. 나중에 실루엣이나 그런 걸 또 맞춰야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목을 만들면 되겠죠. 이렇게 만드는 게 첫 번째 방법. 솔직히 저는 이게 제일 쉬울 줄 알고 여러분들한테 말을 했었는데 의외로 이걸 더 어려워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방법이 만약 어렵고 힘들다, 맞추기가 힘들다 싶으시면 정석을 쓰는 방법이에요. 정석으로 할 때는 우선 이 뒷부분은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울 거고요. 이 턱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이 아래쪽은 필요가 없습니다. 어, 여기는 십자 틀이죠. 여기 냅두고. 자, 이렇게 해서 먼저 만든 뒤에 두 번에 나눠서 만들 거예요. 우선은 선으로 이 귀 밑 정도, 귀 윗부분까지 이 선을 귀 밑, 윗부분 정도, 이 귀의 윗 정도까지 잡은 뒤에, 이거 하실 때는 그 미러를 해놓고 하는 편이 좋을 거예요. 왜냐면 나중에 뒷목 실루엣을 잡아야 되니까. 자, 일단 이거 냅두고, 자, 얘를 Shift Move로 뽑으세요. 우선 얘를 맞춰준 다음 얘도 살짝 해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회전, Shift Move, 회전. 이것도 삼면도 보면서 진행을 하면 되겠죠? 처음에 이거를 쭉 뽑다 보면 이 부분이 예쁘지가 않을 거예요. 당연한 거지만. 근데 이런 부분은 이 스케일로 좀 줄여가면서 일단 저 바깥쪽을 실루엣을 맞춘다 라는 생각으로 해서 제작을 하시면 편할 겁니다. 한 이쯤 되면 한 이 정도 돼야 돼요. 기울기가. 전체가 아니라 이제 이걸로 줄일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여기까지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 뒷부분에서 봤을 때 이 실루엣이 예쁘지가 않죠? 이 실루엣은 자, 여러분들이 이거를 가지고 오되 제가 예전에도 한번 넨도로이드 할 때 이미지를 여기 뒤쪽에다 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운데로 들고 와서 뒷부분을 작업을 하게 되면 앞쪽 와이어가 안 보여서 작업하기가 쉬울 거예요 라고 말한 적 있죠? 그걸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이거를 조금 앞으로 당겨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뒷부분 실루엣 잡으시면 되고요. 와이어 잡아다가 내가 딴 거 잡았나 보네. 이런 거 잡아서 이렇게 와이어 그 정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뒷목 실루엣 잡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턱도 그닥 다르지 않아요. 턱은 이 귀 밑부터 이 귀 밑부터 당연히 턱 아래까지 이렇게 여기도 잡고요. 얘도 뽑아요. 뽑아서 뒷목이랑 똑같이 이렇게 실루엣 따라서 내려갈 거예요. 근데 뒷목에서 하나 더 해야 될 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턱 부분, 이 턱뼈 부분을 만져보면 여기가 계단 지듯이 들어가요. 그래서 맨 처음 뽑았을 때 음, 그냥 만져보면은 그렇게까지 단차가 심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뽑아도 되지 않나 싶기도 하지만 어느 정도는 여기서 스케일로 잡아주셔야 됩니다. 약간 단차가 있어야겠죠? 계단처럼 내려가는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쳐주고 스케일로 와이어가 조금 제대로 서 있게, 너무 이 와이어 그대로 가지고 오면 와이어가 곡선이라 사용하기가 까다롭잖아요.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점점 회전을 시켜주면서 여기 왔을 땐 얘가 이렇게 누워 있어야겠죠?
이렇게 해서 실루엣이 이상하지 않게 잘 봐가면서, 제가 여기 너무 심하게 단차를 넣은 감이 있네요. 음, 뭐 어쨌든 자, 이렇게 해서 만든 다음에 이제 끝났어요. 얘랑 얘 잡아서 브릿지 하면 되겠죠? 두 개를 한꺼번에, 양쪽을 하나 한꺼번에 잡고 하려니 안 되네요. 지금은 높이는 안 맞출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붙이신 다음에 와이어, 아니, 실루엣을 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귓구멍은 남겨놓는 모델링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얘도 집어넣는 게 좋겠죠? 브릿지가 안 되네. 여기는 남아야 될 구멍일 거고, 일단은 그러면 여기는 나중에 좀 더 리터칭을 한다라는 생각으로 일단 Shift Move로 뽑은 뒤에 Collapse 점에 들어가서 Target Weld로 해서 붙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얼굴 모델링은 기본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뭐 실루엣적인 거를 좀 아직 많이 잡아줘야겠지만 실루엣은 앞서 또 말씀드렸다시피 이 와이어가 곡선이 되도록, 와이어가 예뻐지면 모델링도 예뻐진다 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오고 나면 제가 컨펌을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여기를 내가 너무 쪼였나? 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얼굴 모델링이 완성이 됩니다. 제가 봤을 땐 여기도 약간 좀 더 맞긴 해야겠네요. 귀구멍이 너무 길쭉하다.
아래 윗부분을 좀 내리거나 여기서 좀 맞춰주시고 그 외에는 머리는 이렇게 하면 완성이에요. 처음 해보면 다들 어려울 거예요. 저만 하더라도 어려웠고 사실 모델링 중이나 모델링이나 sculpting이나 가장 어려운 게 팔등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만 따라오면은 나중에는 다른 모델링들은 이래저래 그래도 꽤 쉬울 겁니다.